이 시간은 성화와 심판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14장 6절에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복음이 있는데 영원한 복음이라고 합니다. 영원한 복음의 내용이 회개하라, 천국이 이르렀다는 메시지입니다. 결국 천국을 소유하기 위하여 회개하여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회개 후에 성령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천국 복음을 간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마음의 천국, 곧 그리스도의 품성을 결코 간직할 수 없습니다. 이 회개의 메시지는 죄가 들어온 이후 우리 모든 인류에게 복음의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영원한 복음이라고 불립니다. 창세기 1장의 7일 창조에 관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섯째 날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형상은 일곱째 날 안식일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누게 하는 귀중한 생명교리가 되었습니다. 만약 이 법이 범해지게 되면 창세기 2장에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또 다른 생명의 법이 주어지게 됩니다. 창세기 3장에 인류에게 죄가 들어온 이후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면서 생명법을 범하게 되어 우리는 정녕 죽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에서 무화과 옷을 입은 죽은 존재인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화과 옷을 벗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가죽옷을 입고 다시 사는 일입니다. 무화과 옷에서 가죽옷을 입는 것이 복음입니다. 무화과 옷은 우리의 품성을, 가죽옷은 그리스도의 품성을 표상합니다. 가죽옷을 입기 위하여 우리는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인류에게 회개로서 정녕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개개인에게 이루어지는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이 복음의 소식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아담의 시대에서부터 예수님의 재림의 마지막 순간까지 전파될 내용이라고 하여 영원한 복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마지막 시기에 심판을 앞에 두고 성화의 삶을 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복음을 전파할 것인데, 그들은 자신들이 정령 죽는 죽음을 통하여 영원한 복음을 간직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회개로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경험하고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된 경험을 생생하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7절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계시록 14장의 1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은 14만 4천 명의 특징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 13절까지 그들이 세 천사로서 온 세상에 전파하는 내용을 기록하였고, 14절부터 16절까지는 예수님께서 곡식을 추수하기 위한 재림에 관하여 기록하며 16절부터 20절까지 심판에 관한 내용을 기록하였습니다. 영원한 복음은 이 땅에서 중보하시는 그리스도의 봉사와 하늘에서 중보하고 계시는 하늘 성소의 봉사를 드러내는 것으로 성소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제사장의 중보는 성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성소의 도면을 보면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1번 마당과 2번 성소와 3번 지성소로 나누어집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봉사는 1번 마당 부분이었고, 그분이 승천하신 후 하늘에서 중보하시는 봉사는 2번 성소 봉사이며 마지막 때 3번 지성소 봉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분이 자기의 백성을 위하여 마지막 심판을 위한 봉사는 지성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심판의 때 하시는 지성소 봉사는 심판에 관한 봉사로 그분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준비시키기 위하여 영원한 복음을 전파하게 하셔서 회개하여 성소 안으로 들어가도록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사업입니다. 이때 구원받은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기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온 땅에 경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력한 능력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서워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경외하다, 존경하다라는 의미인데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려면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마음에 좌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기심의 마음으로는 그분을 모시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연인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할 수 없습니다. 본성적으로 다른 성향의 두 존재가 결합할 수 없습니다. 만약 두 존재가 결합되어진다면 그 마음은 항상 투쟁의 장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한 연유에 의하여 우리 마음이 회개케 되어 정결하게 되어야 합니다. 심령의 본성이 바뀌기를 원하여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하고 구하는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기 위하여 온 마음과 온 생애를 다 바쳐서 마음이 정결함을 입는 일에 전심전력하는 간절한 원함이 있는 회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셔서 회개의 영을 보내어 우리의 모든 이기심을 파헤치고 드러내셔서 버리게 하시는 이 회개만이 우리의 정결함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자아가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도록 만드는 일은 회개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자신의 더러움과 죽은 존재자가 됨을 절실히 깨닫고 그리스도와 연합만이 희망인 것을 가슴으로 느낄 때 그리스도를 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회개로 인하여 우리의 이기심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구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들보를 가지고 아무리 성경을 보고 읽고 듣고 기도하여도 그리스도에 관한 일부의 지식만 알 뿐 결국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이가 됩니다. 그러나 회개의 영에 의한 회개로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죄사함의 은혜로 그들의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신이 죽게 되므로 성령의 선물을 받은 결과 더 이상 자아가 주도권을 잡지 않고 그분께서 자신 안에 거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자신 안에 그리스도가 내재하심으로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기록됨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분의 법을 받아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의 내용은 심판을 준비하기 위하여 회개하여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내용입니다. 지금은 그리스도께서 지성소에서 봉사하시는 심판의 시간의 때입니다. 우리 모두 회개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창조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창세기 1장의 7일 창조에 관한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입니다. 창조에 관한 법이 그분의 생명법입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온 후 창조의 생명법이 파괴되었습니다. 창조법 가운데 여섯째 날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사라지자 사람은 사단의 형상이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려면 하나님께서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이 인류에게 성취되어져야 합니다. 희생양이신 그리스도에게 나아가 회개하고 그분과 함께 죽음을 선택한 사람만이 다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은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수 있습니다. 죄인이 회개한 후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는 완전한 죽음이 정녕 죽는 것입니다. 정녕 죽게 되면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게 되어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정녕 죽는 죽음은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다시 살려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 위하여 모든 회개가 전제됩니다. 모든 회개가 아니면 정녕 죽는 완전한 죽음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정녕 죽는 일은 모든 회개 후에 죽는 죽음의 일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것입니다. 회복된 그들은 여섯째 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완성되었기 때문에 일곱째 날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은 반드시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회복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제, 교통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품성을 소유하여 그분의 뜻과 사상과 목적이 같아서 올바른 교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사상이 되기 위하여 정녕 죽는 죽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창조의 경험이 있어야 예배자가 될 수 있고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단지 지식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분에 대하여 교제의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올바른 예배자의 경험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세상에 전하는 메시지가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다는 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니 회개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심판의 시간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심판의 시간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의미를 살펴보자면 세상의 심판의 과정과 절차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건을 심판하는 과정은 첫째, 소송을 확인하고 조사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사실을 심리하는 심판으로 구원을 받을 사람인지 사건 심사를 하려면 먼저 그들이 회개한 증거에 관하여 조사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둘째는 증거에 관한 결과를 판결하고 공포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심판법정에서 회개의 증거를 근거로 하여 공개적으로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의 판결 내용을 선고하고 공포하는 절차입니다. 셋째는 판결을 집행하는 최종적 절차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영원히 하늘에서 살게 되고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은 영원한 멸망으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집행을 받게 됩니다. 조사하는 과정이 있고 판결을 내리는 과정이 있고 판결을 집행하는 세 단계를 통하여 모든 재판이 끝이 납니다. 이 세상 법정의 일이 하늘 법정에서도 같은 절차에 의하여 조사, 판결, 집행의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는 메시지는 심판의 판결이 나기 전에 회개에 대하여 증거를 찾을 것을 경고하는 내용으로 회개치 못한 사람들은 은혜의 시기에 회개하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노아의 시대에 홍수가 날 것이니 방주에 들어가야 살 수 있다는 경고하는 심리가 있었고, 방주에 들어간 사람과 들어가지 않은 사람에 대한 판결은 방주 문이 닫히게 되는 순간 결정이 되어지고 비가 오게 되면서 심판을 집행하는 일이 노아의 시대에도 같은 절차에 의하여 진행되었습니다. 말세를 만난 이 시대에도 같은 경고의 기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심판에서 살아남는 비결은 하나님의 방주 안에 들어가는 일입니다. 회개한 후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법과 임재가 계시는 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죄인이 모든 회개를 한 후 죄사함을 받고 성령이 임재하시게 되면 법을 받으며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심판의 과정을 모르면 예수님이 오셔서 양과 염소를 가리는 판결 심판에 대하여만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양과 염소를 가리는 심판은 이미 하늘에서 심리를 조사하여 결정한 상태에서 만인이 공개하는 공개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는 장면입니다.
하늘에서 자료나 증거를 가지고 결정을 내고 이 땅에서 판결하시는 일입니다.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늘 성소에서 성소봉사를 마치시고 심판이 시작되는 심리를 조사하는 지성소 봉사가 시작되었다는 의미의 내용입니다. 지성소 심판의 때 우리는 모든 회개를 통하여 성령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경배자가 되어 성소안 방주에 들어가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영원한 복음을 경험해야 하고 영원한 복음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심판을 준비시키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하겠습니다.